너 진짜.
오.
홍진영 씨가 우리 김종국 씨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막 만지고 스킨십도 되게 자유롭고, 그죠? 모르겠어요. 지금 김종국 씨가 몸이 되게 좋아요. <laughs> 그죠? 우리 홍진영 씨가 좀 이 몸을 보고 좀 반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근데 이게 김종국 씨가 몸만 좋은 게 아니에요. 제가 좀 깜짝 놀랐는데 어우, 영어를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Say hi to my subscribers. You ever watch it, mine? Of course I watched. Really? Yeah, we first met in Running Man. I always looking for a gym buddy.
어, 김종국 씨 유튜브 한다 그래가지고 한번 봤는데 제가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아니 뭐야, 왜 영어를 잘하지? <laughs> 이게 일반적인 한국 사람들이랑은 차원이 다른 수준입니다. 영어도 너무 잘하시고. 근데 이제 이 보시면 여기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게 단순 실수가 아니고 사실은 한국 분들이 많이 이게 빼먹으세요, 비동사를. 그래서 이제 원래는 I am always looking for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죠? 이 비동사가 한국어에는 좀 이렇게 강조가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게 있으시면은 비동사 좀 이렇게 훈련을 따로 좀 하셔야 돼요. 아, 아시겠죠?
I gotta eat some high calorie.
I gotta 쓰기가 되게 좋습니다. 뭐뭐 해야 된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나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러면 I gotta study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거 쓰기가 되게 편해요. 뭐 예를 들어서 나, 나 가야 된다. I gotta go. 그죠? 뭐 나 먹어야 된다. I gotta eat.
It's taekwondo. Uh, Taekwondo.
Oh, yeah, yeah. I, I did a taekwondo player, you know, when I was high school.
지금 말하는 반응 속도가 지금 뭐 그냥 듣자마자 바로 이렇게 막 뱉어버려요. 굉장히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이 정도면은 뭐 그냥 동시통역도 어느 정도는 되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굉장히 영어 잘하십니다. 근데 여기 보면 또 이제 한번 비동사가 약간 흔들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뭐 I did taekwondo when I was in high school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했어요? 발음을 안 하고 이제 넘어가셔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비동사를 자꾸 빼먹는 게 한국 분들 또 이게 특징 중에 하나인데 어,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만 하시면은 금방 고칠 수 있어요.
Call mom and you know say her, no, don't worry, you know, he's gonna get married soon.
Okay.
Say, say, <laughs> say to my mom. 어.
엄마 걱정 마요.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아닙니다. 일 퍼센트 아니에요. 아, 그래서 우리 뭐 성시경 씨나 신아영 씨 뭐 그 정도 막 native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뭐 진짜 상위 일 퍼센트 이내고요. 어, 정말 그 가까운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조금 아쉬운 게 몇 개가 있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 영어는 정말 대단한 겁니다. 아니 그럼 우리가 이제 궁금해지는 거예요. 아니 왜 영어를 잘하는 거지? <laughs> 유학을 간 것도 아니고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죠? 자, 왜 영어를 잘하는지 제가 한번 파헤쳐 봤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방금 이렇게 앞에서 춤추신 분이 마이키라는 분이에요. 자, 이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데뷔를 하셨어요. 터보라는 그룹으로 데뷔를 하셨죠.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칠 년 새로운 멤버인 마이키라는 분이 이 터보 팀에 들어옵니다. 근데 이 마이키라는 분이 어떤 분이냐면 미국에서 이민 생활하신 분이에요. 영어를 정말 잘하시겠죠. 우리 김종국 씨가 천구백구십칠 년 스물두 살 때인데 어깨 너머로 하나씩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영어 얼마나 하셨어요, 형?
오. 형은
모르겠어. 그냥 어릴 때부터 그냥 조금씩. 근데 본격적으로 그냥 내가 해봐야겠다 했던 건 이제 한 서른 정도 됐을 때?
인터뷰에 한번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천팔 년부터 마이키 친동생, 친동생이 영어 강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이키 친동생한테 많이 물어보면서 영어를 본격적으로 이제 서- 그게 이제 서른세 살쯤이에요.
오, 늦게 하셨네. 어, 그냥 난 단지 이제 여행을 항상 이제 어머니랑 모시고 다녔단 말이야.
어머님이 암에 걸리셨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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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덜컥 갑자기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준비가 될 때까지 어머 이제 부모님이 기다려주지 않으니까 하루라도 내일부터라 당장 이제 제가 어디를 가든지 그때부터 이제 항상 이제 동행을 했어요.
아. 좋은 생각이.
음. 근데 이제 어머니랑 다니다 보면은 여행하다가 이제 영어를 모르면 불이익을 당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
음.
혹은 좀 위험한 상황이 생기거나. 근데 그, 내가 그게 너무 불안하고 싫더라고. 그래서 하기 시작을 한 거지 이제.
어, 어머니라는 강력한 영어 공부를 한 동기가 있으셨네요. 그쵸? 근데 제가 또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김종국 씨가 영어를 말하기 회화를 정말 잘한다라는 글에 대한 댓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김종국 씨가 여기 보면 뭐라고 하냐면 성- 신성고를 나왔대요. 이제 신성고랑 안양고를 그 당시에 나오면 스카이대, 뭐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뭐 이렇게 간다. 그래서 뭐 안양 사람들만 아는 얘기, 이런 얘기를 하시네요. 그러니까 뭐 굉장히 좋은 고등학교를 나와서 이제 그 공부도 잘했다. 그래서 김종국 씨 친형이 이제 성형외과 의사다. 실제로 그래요. 그래서 집안 머리도 좋은 거고 명문고도 나왔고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거다. 이제 이런 글이 올라왔는데 과연 그럴까요? 제가 한번 파봤습니다.
의외로 그래도 좀 영어를 합니다, 선생님.
어, 그래? <laughs> 영어 하는 거는 아직 못 봤어. 어,
예, 사람들이 까막눈으로 알고 있어요.
<laughs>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막 무식하게 운동만 한다 뭐 이런 이미지가 있나 봐요. 그래서 우리 김종국 씨 까막눈이라고 <laughs> 생각을 한다고 하는데 아, 영어 잘하시잖아요, 그죠?
눈이 잘 안 보여서 그렇지.
몸만 예, 몸만 쓰는 줄 알아요.
눈으로 뭘 보나, 저 눈으로 뭘 좀 보나 사람들이
예.
종훈 씨도 영어 좀
잘할 것 같아요.
그러게.
영어 발음 좋던데요?
노래할 때는 그래도 괜찮게 되는데 말할 때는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아,
해외 가서도.
아니 언뜻 보면 영어를 더 편하게
완전히 유창하게 할 것 같은 느낌인데.
근데 그 시험 같은 거 보면 잘하는데 나가서 말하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렇지, 시험 잘하지. 아.
공부를 잘하고 영어 시험 이런 것도 잘 보시는 분들의 남모를 고민이에요. 어, 자기는 이제 시험을 잘 보니까 사람들이 영어를 잘하는 줄 아는데 영어가 한마디도 안 나오죠. 잘 못해요. 그래서 이런 게 남모를 고민이에요. 이런 분들이 많아요. 저도 그랬었고. 어, 그래서 우리 지금 정훈 씨라고 하는데 기타도 치면서 노래를 했었거든요, 영어로. 이게 이제 음악 하시는 분들은 발음이 좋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무래도 음에 대한 이렇게 듣는 캐치하는 게 빠르시니까 그럴 확률은 좋은데 발음이 좋다고 해서 영어를 잘하는 건 아니에요. 발음 좋은 분들이 요즘에 많은데 한국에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어요. 발음만 좋고 영어는 이제 말을 제대로 못 하시거나 엉망으로 막 말씀을 하시거나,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발음도 제대로 하신 분들은 많이 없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하면 그래요.
아, 문법 위주구나.
예, 저희 친형도 그 원서로 다 봐요.
그 의사 선생님이요?
영어. 의사, 의사잖아요, 우리 형이.
선생님이요.
근데 외국 같이 나가는데 말 한마디도 못하더라고요.
영어로
원서 보시는 이게 다르구나.
원서를 한 번 편의점에서 말하는 거 보고 제가 창피해가지고 일행 아닌 것처럼 말을 이상하게 하더라고요.
더듬더듬
이게 오히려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영어 말하기를 잘하는 게 보다는 스포츠 이런 거 잘하는 친구들이 오히려 영어를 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하는 거는. 왜 그러냐면 영어 말하기는 굉장히 스포츠랑 유사해요. 자, 그래서 결론은 우리 머리 좋고 공부를 잘하는 친형은 영어로 말하는 거 잘 못한다 입니다. 어, 그러면은 머리가 좋아서 영어를 잘하는 거다라는 주장이 설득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쵸? 이웃에서 본교를 방문을 해서 선생님들과 같이 이야기를 하는 장면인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우리가 되게 명문 학교였어, 진짜.
아, 명문이었지.
명문이었지.
아, 명문이었지. 시험 보고 들어왔어요.
비평준화여가지고 네. 다 시험 보고 들어가 명문이었는데 우리 학년이 미달이었어.
시험 보고 들어왔어요. 니네 때 백사십 명인가 미달이 됐어.
그래서 그때 신성고가 미달됐다는 소식을 삼십 분 전에 듣고 신성고에 내가 넣었단 말이야.
백사십 명인가 미달이 됐어.
그래서 그때 미달이었어.
그래서 안양이 문제아들이 많이 왔어요.
지금 안양에 문제아들이 많이 왔어.
공부를 잘해서 들어간 게 아니고 미달이어서 이렇게 들어가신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일단 명문고 신성고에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제 그때부터 공부를 열심히 했을까요? 선생님의 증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자 옛날에 무조건 의무적으로 했는데 일 학년 구반이었지 아마?
예. 어.
딱 들어갔는데 출석을 불렀지.
네.
얘가 없는 거야. 거야. 근데 책상은 맞아.
아, 내 책상 넘기고 갔구나.
책상을 뺐지.
공부에 크게 뜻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디엘 보이즈였잖아요.
그렇죠, 디엘 보이즈.
예, 그래가지고 이 디엘 보이즈가 사실 뭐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요. 뽑을 때 이렇게 춤을 잘 추는 애들을 뽑는 것도 있었지만 그 약간 좀 각반에 이렇게 노는 애들, 어. 각반에 짱들. 그 무조건 그 우리 약간 그 우리의 그 역사였어.
자, 우리 김종국 씨가 이제 그 반에 짱이셨나 봐요. 그래서 디엘 보이즈도 들어가시고 그래서 약간 좀 노는 아, 그런 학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김종국 씨가 지금 영어를 잘하는 게 뭐 머리가 좋고 뭐 저기 명문고 나와서 공부를 열심히 했고 뭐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요. 혹시 뭐 성격적인 부분에서 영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을 많이 받았을까요? 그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를 넘겨서 가슴을 펴서 어떻게 알았어? 등을 접어야 돼. 등을 접어야 돼. 하나, 둘, 셋. 등을 접어야 돼. 오케이.
다른 모양이에요.
이렇게. 그렇지. 넘겨야 돼. 그렇지. 그지?
맛있어.
자, 이렇게 운동 가르치는 걸 한번 보세요. 이렇게 굉장히 그 원리를 이해를 해서 그걸 꼼꼼하게 지도하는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운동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죠. 자, 이런 어떤 꼼꼼한 성격적인 부분이 영어를 공부함에 있어서도 좀 그 원리적인 부분들을 이해하면서 동시에 꼼꼼하게 챙기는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영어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성격적인 부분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또 그런 생각 한번 해봅니다. 자, 김종국 씨가 영어를 잘하는 거는 온전한 노력의 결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십사 년 이렇게 막 꾸준하게 성실하게 해오셨기 때문에 영어를 지금 이 수준으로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영상 중에 김종국 씨가 비동사를 자꾸 빼먹는 그런 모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비동사 훈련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아주 쉽고 간편한 입문용 강의를 새로 개설을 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강의를 접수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 여러분이 실시간으로 수업을 깊이 있게 들어보고 싶다 그러면은 웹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정보가 있고요. 등록도 가능하십니다. 오늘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